내리막까지 해서 215m.
어.
난 앞바람에 <laughs> 저기까지 안 갈 것 같은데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나도 안 갈 것 같아. 그래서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왼쪽으로 200m 넘게 가면은 그린 하나 정도의 공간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 그래도 그렇게 하다 보면 조금 위험하니까 우리는 약간 오른쪽으로 안전하게 가는 선택이 좋지 않을까?
네.
그렇게 가면 오히려 핀이 그린이 약간 왼쪽에 있으니까 공략하는 것도 그쪽이 좀 더 좋을 것 같아, 오른쪽이.
페어웨이 넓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내 생각에도 그래. 그래서 그냥 좀 안전하게, 첫 홀이니까 우리 안전하게 가보자.
아주 넓게 쓰면 되겠습니다. 가시죠. 언니, 우리도 1번 홀은 그래도 긴장이 많이 되잖아요.
응. 맞아, 맞아, 맞아.
그쵸? 아무리 시합을 매주 나간다고 해도.
어, 어, 어.
어떻게 풀어요, 그러면? 어떻게 긴장을 풀어요?
사실 나는 시합 때 하는 루틴은 이렇게 너무 긴장이 많이 되면 사실 우리가 어깨가 엄청 경직되잖아. 이렇게 힘이 들어가잖아. 그래서 그거 힘을 풀기 위해서 난 이렇게 되게 가볍게 점프를 좀 몇 번씩 했어. 이렇게 하면 딱 뭔가 여기가 탁 떨어지는 느낌이 나더라고.
힘 빼고, 통통통.
어, 어. 그래서 간혹 대회 중간중간에도 첫 홀뿐만이 아니라 내가 너무 경직된다라고 느끼면 좀 가볍게 이렇게 탁 터는 걸 많이 했던 것 같아, 나는.
언니 그러고 있을 때 되게 긴장되고 있었던 순간이었구나.
그런 거야. 어.
언니 이러고 있을 때.
어, 맞아. 어, 어, 나 되게 긴장돼서 이렇게 좀 몸에 힘 좀 빼자 이런 거였거든, 나는.
<laughs>
너도 뭐가 있어?
꿀팁이에요. 저는 그냥 심호흡?
크게 하는 거?
이건 그냥 일상에서도 되게 많이 쓰는 방법인데 제가 좀 긴장하거나 아니면 부끄럽거나 아니면 스트레스 받거나 이러면 항상 좀 심호흡하는 편이에요.
어, 어. 응. 어, 어. 심호흡을 크게? 맞아. 그것도 나도 자주 했던 것 같아. 그린 위에서는 사실 점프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린 위에서는 나도 심호흡을 좀 크게 했던 것 같아.
그쵸. 심호흡. 심호흡은 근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맞아.
저는. 그쵸.
이렇게 릴렉스 되고, 그치?
이렇게 콩콩 뛰고 긴장 풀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한번 뛰고 나도 출발해볼게.
네. <laughs>
<laughs> 긴장되니까.